얘들아, 이런 문제 풀 때 가장 중요한 성질 내가 지난주에 뭐라 그랬죠? 항등식으로 정의돼 있으면 두 함수는 모든 성질을 뭐한다? 공유한다. 이런 문제 특징을 알려줄게. 잘 보세요. 한쪽은요, 우리가 개형을 추론할 수 있거나 구체적인 식이 주어집니다. 구모에서 뭐가 나왔죠? 여러분, 한쪽에 3차 함수가 나왔던 겁니다. 이해가 되시죠? 그 다음 특징, 한쪽에는 반드시 무슨 꼴이 나온다? 합성함수가 나와요. 보통 겉함수 또는 속함수를 추론해야 되게 물어본단 말이야. 한 개가 미정이야. 구모도 그렇고 이 문제도 그렇고 fx가 미정이야. 그럼 얘들아, 잘 봐. 쌤이 겉함수 그려볼게. 여기가 마이너스 2야. 여기가 0이야. 그 다음 여러분, 여기가 얼마가 되냐면 마일이 딱 찍힐 겁니다. 거기까지 이해가 됐죠? f0이랑 f2가 나와 있으니까 양변에 0이랑 2를 대입하는 건 자명한 것 같아요. 여러분, 양변에 0 대입하시면요, 입고 있는 옷이 똑같아요. T제곱 플러스 2t 마이너스 a 플러스 b는 0이라는 방정식의 두 실근이 f0이랑 f2가 딱 된다는 게 바로 보이실 겁니다. 그럼 얘들아, 당연히 뭐 해봐야 돼? 근계수 관계를 써볼 수밖에 없는 거야. f0이랑 f2를 더하면 마이너스 2가 딱 뜨는 것까지 이해가 될 겁니다. 둘이 연립을 해버리면 f0이랑 f2 값이 나올 것 같은 거야. 그럼 얘들아, f2가 얼마 뜨냐? 마이너스 2분의 3이 f0 값이 마이너스 2분의 1이 뜰 거란 얘기야. 속함수의 개형 추론해보자. 0, 마이너스 2분의 1을 지나죠. 그러면 여기 딱 찍어주면 되는 거야. 그 다음 얘들아, 2, 마이너스 2분의 3이 찍혀줄 거란 얘기입니다. 합성함수 그래프 그릴 때 가장 중요한 게 뭐지? 겉함수와 속함수의 극점을 파악해야 돼. 근데 지금 겉함수가 여기서 극소이면서 지금 최소가 되고 있단 말이야. 그럼 생각해봐. 지금 속함수가 얘에서 얘까지 가려면 이 파란색 선을 어떻게 해야 돼? 적어도 한 번은 지나갑니다. 속함수가 이렇게 지나갔단 말이야. 그럼 겉함수 그래프를 따라가면 이렇게 지나갈 거라는 게 이해가 될 거야. 좌변에 있는 함수는 합성함수인데 걔가 지금 이렇게 지나갔단 얘기는 얘들아, 좌변에 있는 함수는 극소값이면서 무슨 값? 최소값이 되겠죠. 근데 그 최소값이 얼마다 여러분? 이 꼭지점에 y좌표가 돼버리니까 누구야? 마일을 갖는다는 게 되는 거야. 이런 문제 특징이 뭐라고? 항등식으로 정의됐기 때문에 좌변에 있는 함수와 우변에 있는 함수는 모든 성질을 공유하니까 좌변에 있는 함수가 최소값이 마이너스 1이었으면 당연히 우변에 있는 함수도 최소값이 뭐가 돼줘야 되냐 하면 마일이 되면 되는 겁니다. 얘하고 얘를 구했으니까 두 근의 곱 이용하면 요 a 플러스 b 값 나오는 거 이해되니? 괜찮죠? 그럼 a 플러스 b에 대한 식이 한 개만 더 필요할 거 아니야? 그럼 어떻게 풀면 된다? 이 함수의 최소값을 구해서 걔가 얼마면 되냐면 마일이면 된다는 얘기야. 이해가 됐죠? 그럼 여러분, 원래는 당연히 어떻게 풀어야 돼? 얘를 그대로 미분해가지고 이 그래프를 그려야 되는데 최소값만 구하면은 우리가 뭘로도 해결할 수 있다? 치환으로도 해결할 수 있어요.